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증강지능 대표 조근식 교수입니다. 네, 저희 회사는 인공지능과 브이알, 에이알, 엠알 기술들을 융합하여 산업 현장에 사용할 수 있는 메타버스 서비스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항공, 항공기 및 잠수함 등과 같이 고가이며 복잡한 장비들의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 가상현실에서 제공하여 정비 교육 및 현장 정비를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컨텐츠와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실물이 없어도 실물과, 실물과 같은 디지털 트윈과 매뉴얼이 자동 제공되어 홀로렌즈를 통해 실세계에서 실물과 같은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상세계의 디지털 트윈을 이용하면 실제 작업 현장의 위험성이나 공간 제약, 불편함을 제거할 수 있어서 교육 현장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저희 자체 기술로 개발된, 어, 특허 기술로 구현된 디지털 트윈은 웹상으로도 구현이 가능해 다양한 스마트 기기에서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항공기의 디지털 트윈을 매뉴얼과 결합하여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가 가능한 산업용 메타버스의 구현은 전 세계가, 전 세계에서 저희가 첫 번째 사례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 정도에는 아태 지역 항공기 보유 대수와 엠알오 수요가 북미 시장의 두 배가 넘을 것으로 전망이 되며, 현재 삼십일조 원 규모의 아태 시장의 항공 엠알오 시장이 이천삼십 년경에는 오십이조 원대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무인기나 전기자동차의 메인터넌스 시장까지 메타버스 시장으로 확대하여 보면 시장의 규모는 천문학적이며 아직 상상하여 시작되는 서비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기술을 바탕으로 우선 전 세계가 가장 많이 팔린 보잉 칠삼칠 기종을 대상으로 항공기 정비에 필요한 메타버스 세상을 구축하였습니다. 앞으로 항공기, 전기자동차, 무인기, 해군의 잠수함 등의 메인터넌스를 위한 industrial 메타버스 세상을 구축해 가겠습니다. 저희 기술은 보잉이나 에어버스 등의 저희 메타버스 플랫폼을 항공기 제조업에 적용시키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다음 달 시월 중에 투자 유치 활동을 위해 미국 실리콘밸리를 방문 예정입니다. 진행 중인 다른 과제를 소개해드리면 미디어, 미디어에도 증강현실을 활용하여 광고 산업의 혁신을 불러올 기술의 사업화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항공기 정비 엑스알 컨텐츠인 에이케이고는 산업체 컨텐츠의 창의성을 인정받아 유니티 코리아 이천이십일 년 award를 industry 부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ICT 규제 샌드박스 특례 사업으로 선정되어 항공 MRO 교육기관이 항공기 세 대 이상을 보유해야 하는 규제를 항공기 정비 XR 콘텐츠로 대체 인증하기 위한 실증 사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실증이 성공될 경우 규제 개혁을 통해 국내 시장의 사례를 바탕으로 세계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ICT 기금 사업의 자금을 통해 대학의 교수 창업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세미나, accelerator 지원 사업, 멘토링, 성과 발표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스타트업 육성 프로그램에 연결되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대학 교수의 수준 높은 기술력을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예산과 공간을 투입하고 모범 사례를 만드는 것이 우리나라의 생태계를, 스타트업 생태계를 만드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대학 교수님들이 기술은 좋으나 마케팅 및 홍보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력 있는 기업을 서울의 상암, 누리꿈 스퀘어 등과 같은 장소에 입주하여 육성시키고 해외에 진출할 수 있도록 글로벌 홍보와 마케팅에 좀 더 적극적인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